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입니다. 오늘부터 고린도 후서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육 페이지 고린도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고린도 전후서 말씀 전체에 나타난 이 바울 사도의 메시지는 사도행전에 나타난 바울 사도의 선교사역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 사도의 선교사역은 열매도 참 컸지만 중간중간에 방해 역시 공격 역시 참 컸습니다. 죽을 뻔한 위기도 몇 번이나 겪습니다. 돌에 맞아서 죽을 뻔도 했고 바다에 빠져서 죽을 뻔도 했고 폭동이 일어나서 죽을 뻔도 했습니다. 그 내용이 고린도 후서의 십일 장에는 더 자세히 나옵니다. 여러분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성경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 후서 십일 장입니다. 오늘 우리 일 장 읽었죠? 뒤로 조금 많이 넘기시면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보죠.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와서 같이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습니다. 찾으셨나요? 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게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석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겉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아멘. 다시 일 장으로 넘어와 주시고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견디기 힘든 고난입니다. 그가 이 고난을 어떻게 견뎠을까? 이런 일들을 겪을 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 심정은 어땠을까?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팔 절에서 구 절이 그렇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 보면 그 상황을 그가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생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시아에서 당한 그 환난, 우리가 좀 전에 읽은 십일 장의 그 환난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라는 표현했을까? 그뿐만이 아니죠. 그 뒤에 보니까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 상태는요, 이미 사람으로서 갈 수 있는 마지막 한계 상황까지 다다른 겁니다. 더 이상 어떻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자, 바로 그때 마지막 부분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이런 표현을 하죠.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이 모든 과정이 결국 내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게 하는 과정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사람에 대한 신뢰가 다 무너지고 내가 도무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서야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다 고백하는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내 힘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것 같을 때는 내 손에 잡힌 것을 아무래도 사람은 보게 되고 집착하게 되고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만 붙잡게 되는 겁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그걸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그래도 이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에게 남은 그 유일한 소망이 하나님일 수 있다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내가 부르짖으면 마지막 내가 피할 아버지 하나님 품이 남아있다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바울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줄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사망의 음참, 음침한 골짜기, 내가 잘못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포기하지 말 것은 그곳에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을 위로하시고 다시 우리를 일으켜주신 그 하나님, 그분이 나를 또한 일으켜주실 것을 믿고 다시 힘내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는, 우리 믿는 자들은 반드시 소망 가운데 사셔야 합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는 한 우리에게 절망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고하게 선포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 절 말씀 시작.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아멘. 이 말씀은 이겁니다. 과거에도 건지셨고 지금도 건지실 것이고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 우리 여호와 하나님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한결같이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성경 모든 역사가 건져주시고 끌어주시는 역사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바다에서 하나님 건져내 주셨습니다. 다윗의 다니엘의 세 친구를 뜨거운 풀무불에서 끌어내 주셨습니다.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 올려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음에서 건져 올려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시편 말씀이 정말 여러분에게 아멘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기가 막힐 웅덩이에서 끌어내 주실, 그 수렁에서 끌어내 주실 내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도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 건져내 주실 우리 하나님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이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죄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도 있었듯이, 정말 절망이 있는 곳에, 낙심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도 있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오 절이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선포하는 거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고난이 있으면 극복할 상황 허락해 주실 것이고 극복할 힘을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십자가 고난에서 부활의 영광으로 바꾸시지 않습니까? 고난이 고난으로만 끝나면 참 소망이 없지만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그 고난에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아멘. 그렇습니다. 내 모든 좋지 않은 상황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기쁘고 좋은 것들로 바꿔주실, 대신해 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고난이 넘친 것 같이 위로가 넘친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소망 가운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고난이 넘친 것 같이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도 넘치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 믿음대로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져내 주시고 끌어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믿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사도의 고백, 고난이 넘친다면 은혜가 넘치게 할 것을 믿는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수렁에서도 끌어 건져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낙심이 아닌, 절망이 아닌 소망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